안녕하십니까, YJ입니다. 오늘은 곧 돌아올 초복을 맞이해서 닭죽을 끓여보겠습니다. 저는 뭔가 몸보신 하면 닭 요리가 생각이 나는데 작년 복날에는 백숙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죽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료는 닭, 찹쌀, 대파, 양파, 마늘, 당근, 부추, 표고버섯 준비했습니다. 대파, 양파, 마늘은 닭 삶을 때 사용할 거고 당근, 부추, 표고버섯은 죽 끓일 때 사용할 겁니다. 죽 끓일 때는 좋아하는 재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밑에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먼저 찹쌀을 씻어서 불려주겠습니다. 3-4번 정도 씻어주고 다른 조리하는 동안 불려놓겠습니다. 처음에 불려놓고 시작하면 대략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불릴 수 있어요. 대파는 파란 부분이 있어서 한 대 정도 준비했습니다. 뚝뚝 썰어주세요. 양파는 4등분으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채 썰어서 다져줍니다. 대략 0.2cm 정도로 다져주세요. 표고버섯은 꼭지를 제거하고 한 번만 편을 떠서 채 썰어준 후에 다져줍니다. 꼭지도 끝에 딱딱한 부분만 빼고 다져서 넣어도 돼요. 부추도 0.2cm 정도로 썰어줍니다. 냄비를 준비하고 물 1리터 넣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닭을 넣고 5분 정도 데쳐줍니다. 5분 삶아졌으면 찬물에 헹궈주면서 겉에 묻은 불순물을 제거해줍니다. 또 냄비를 준비하고 이번엔 물 2리터 넣어줍니다. 깨끗하게 씻은 닭, 대파, 양파, 마늘 넣고 30분 정도 삶아줍니다. 중간중간 거품 제거하면서 삶아주세요. 30분 삶아졌으면 닭을 건져줍니다. 통닭을 사용하시면 다 익었는지 확인해보고 덜 익었으면 더 삶아주셔야 돼요. 국물은 체에 걸러줍니다. 닭은 식힌 후에 살만 발라서 찢어줍니다. 큼직하게 드시고 싶다면 큼직하게 찢어주면 돼요. 이제 냄비에 닭 육수와 물 1리터, 불려놓은 찹쌀을 넣고 끓여줍니다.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저어주면서 끓여줍니다. 당근과 표고버섯을 넣고 같이 끓여줍니다. 쌀이 익고 죽이 걸쭉해지면 찢어놓은 닭과 부추를 넣고 살짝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농도는 취향껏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소금으로 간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닭죽 만드는 게 쉬울 줄 알고 들이댔는데 생각한 것보다 손이 많이 갔습니다. 차라리 닭곰탕을 끓여서 밥이랑 맛있게 먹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죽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여태까지 했던 다른 오래 걸리는 요리들보다 조금 더 힘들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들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더 보신을 하고 싶다 하시면 닭 삶을 때 한방 재료들을 같이 넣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가 안 좋으신 분들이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께 보신용으로 한번 만들어 드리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요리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